자, 우리 태종대 다누비 순환열차 타고 있습니다. 오, 우리 선생님, 가이드 선생님. <laughs> 예, 멋지십니다.
자, 편하게 앉으시면 돼요. 자, 우리 맨 뒤에 가시죠. 자, 자유롭게 타시고요.
자, 여기 태종대입니다. 태종대. 자, 우리는 지금 기차를, 열차를 타고 왔고요. 여기서 내려가지고 전망대 구경하면서 약 어, 십오 분 정도 놀면 이 우리가 타고 왔던 이 열차는 가고 뒤에 오는 절, 그 열차를 타고 다시 순환을 하는 거, 그렇게, 그렇게 하는가 봅니다. 여기가 이제 태종대 전망대입니다. 자, 우리가 지금 방금 내린, 에, 전철입니다. 아, 전철이 아니고 열차입니다. 열차. 여기서 내려가지고, 아, 십오 분 정도 여기서 전망대 구경하고 그 다음에 다음 기차 오는 거 타고 가면 돼요.
소지거네. 네 마리, 네 마리.
哇，真的也不照个相，真的好看呢。
야! 여기 큰 거 있네 이거. 뭐야, 저 새끼 그걸 했는데도 그걸 가만히 있다 야. 어, 네 마리.
어?
네 마리. 어, 어, 귀엽다 야.
귀엽다, 귀엽다.
귀여워, 귀여우미.
야，给这几个猫的吓坏了，这干嘛呀？这帮人啊！
照还得가만히 있다,照还가만히 있네.
<laughs> 哎呀，你看看，他喜欢小孩，这一个小猫全看他。
귀여우미.
<laughs> 赶紧没，赶紧没，你看看可爱。哇，他整的为什么好哎？